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사관왕 달성 세계적 데이트 초화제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를 봐야 할 이유란 제목의 일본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여전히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영상에서 폭싹 속았수다 열풍에 미국의 팝스타 아리아나 그란데가 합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폭싹 속았수다 역주행과 열풍은 일본도 비켜가지 못하는 듯합니다. 일본 매체에서는 항상 그랬듯 폭싹 속았수다의 세계적 성공을 분석하는 기사가 끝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짜에도 폭싹 속았수다 관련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올라온 리뷰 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에서 데이트 최종회를 맞이한 지금도 폭싹 속았수다의 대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주도를 무대로 그려지는 3대에 걸친 모녀의 이야기는 물론 누구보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의 헌신적인 모습과 그 부부사랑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눈물바다로 감싼 이야말로 한국 드라마라는 작품입니다. NETFLIX의 비영어 텔레비전 부문 글로벌 랭킹에서 넘버원을 획득, 82개국 지역에서 톱10 진입을 완수하고 한국의 골든글로브상으로 불리는 제61회 백상예술대상에서는 무려 4관왕을 달성한 화제의 한국 드라마입니다. 2008년에 데뷔해 이제 K-팝을 대표하는 여성 싱어송라이터 아이유, 그 존재감에 매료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영화 브로커에 캐스팅한 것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아이유가 이번 작품에서는 1인 2역에 도전, 3명의 아이의 어머니가 된 애순을 몸은 작아도 애정이 가득한 가족을 지키는 귀여움으로 연기해냅니다. 여러가지 어려움에 삼켜져도 엄마의 힘으로 살아남는 딸 금명의 모습은 이제 국민의 장녀라는 칭호가 장녀인 나는 강하게 공감하고 눈물을 흘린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또 이 드라마에서 잊을 수 없는 것이 감동을 더욱 증폭시키는 아이유의 내레이션, 녹음만으로 2개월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든 문구는 문이 하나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립니다. 실은 작년 운이 좋아서 그녀의 12년 만에 일본 공연을 볼 기회를 얻었습니다만 그녀의 성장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특히 표현력의 진화에 놀랐습니다. 당시의 최신 싱글이었던 Love Wins All로 무심코 눈물을 흘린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은 모두를 이긴다라고 생각하면서 여배우로서 한층 더 성숙한 아이유의 다음 도전이 기대됩니다. 금명의 동생 은명과 광리의 가족들, 애순의 두 연인 영범과 충섭, 학시라는 유행어를 만든 상길과 그 아내 영란과 그 딸 현숙, 그리고 광례의 자식을 계속 지탱하게 하는 해녀를 연기한 노련한 여배우들과 모든 배우진의 앙상블도 훌륭해서 이 드라마의 장점을 말하려면 입이 아픕니다. 작품상과 각본상, 염혜란과 최대훈의 조연상을 포함해 사관왕을 달성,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아무쪼록 이 명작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여전히 폭싹 속았수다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족의 형태라고 생각했다. 2025년 주요 작품 평판보다 더 뛰어난 느낌이었던 더 아이유와 박보검의 장면을 보고 싶었다. 어쨌든 울고 울었다. 부부의 사랑과 가족의 사랑이 너무 훌륭합니다. 엄청나게 울었다. 1화부터 16화까지 쭉 울면서 단번에 봤다. 김선호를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너무 울어서 몇 번이나 멈추면서 완주, 현실적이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자신의 가족도 소중히 하고 싶다고 생각했다. 어머니와 아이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소가 얽혀 있어 어쨌든 마음이 움직이는 작품, 고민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인생이 바뀌었을 때 몇 번이라도 보고 싶은 작품. 처음에는 어둡고 슬퍼서 볼 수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제주도에 갈 정도로 재밌었다. 마무리도 좋은 드라마였다. 너무 울어서 다음날 눈이 오뎅처럼 퉁퉁 부었다. 10년 후도 20년 후도 분명 또 다른 기분으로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지금 이 세계에 만나서 정말 좋았다고 생각되는 작품이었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감동, 공감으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애순과 어머니의 얽힘으로 눈물이 쏟아진다. 애순의 막내와 남편이 여행을 떠날 때 웃는 얼굴로 보내는 애순을 보고 대성통곡하며 울었다. 두 사람이 함께라면 슬픔이나 괴로움은 절반, 기쁨이나 행복은 두 배라고 말하는 인생 드라마였다. 가족에게 전화하고 싶어지는 작품이었다. 사랑은 돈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는 작품이었지만 나는 그런 파트너를 평생 만날 수 없을 것 같아. 마지막 2화 비행기로 보았다. 최종에는 1시간 동안 계속 울고 있었다. 에피소드 8화 금명의 아버지가 금명이 내리는 버스 정류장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고 딸과 만날 수 있는 장면에 가슴이 뜨거워졌다.
에피소드 12화 갑자기 돌아온 금명을 맞이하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여러가지 음식을 대접하는 장면에 우리 부모님이 겹쳐 보여 울었다. 부모와 자식, 부부, 가족의 마음을 매우 정중하게 그려놓고 있다. 또 사랑과의 사소한 만남과 연결해 소중함에도 접해져 거기에도 깊게 마음을 울렸다. 부모와 자식 4대의 이야기, 너무나 뛰어난 드라마, 결국 끝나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젊은 관식이 처음부터 끝까지 멋졌다. 굉장히 좋은 드라마. 부부사랑, 부모와 자식사랑, 가족사랑, 이웃사랑에 마음 움직이고 몰입해보았다. 시련이 있어도 사랑을 전하고자 했던 이 사랑에 넘친 가족이 부럽다. 가족이나 친구를 소중히 하려고 하는 드라마였습니다. 처음에는 주위의 사람들이 심하게 악하고 시끄러워도 잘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봤지만 실은 입은 거칠지만 정이 바다처럼 깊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고 감정이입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나의 부모나 나의 가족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마지막까지 최고의 드라마였다. 애순과 관식의 평생 사랑에 마음이 가득 차 있다. 평가가 높고 아는 사람으로부터 추천되었으므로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이미 폭풍 눈물, 확실히 심정을 그리는 방법이 매우 능숙하기 때문에 시종 공감하고 울었다. 아이유짱도 박보검씨도 역시 연기를 잘한다. 노년의 아버지 역할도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습니다만 후반부터 단번에 끌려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부로 동행하는 것은 동경하네요. 오랜만에 한국 드라마에서 이렇게 울었습니다. 특히 최종에는 위험하기 때문에 각오가 필요합니다. 뭐야, 시종 무의식적으로 눈물이 넘치는 드라마였습니다. 한국 현대사 속 가족을 그려낸다. 큰 스토리와 작은 유머, 여러 에피소드가 시대를 앞뒤로 등장한다. 따뜻하고 인간사랑이 가득한 드라마였다. 인생이 후반이 되어 이 이야기가 몸에 스며들었습니다. 이런 가족을 가지는 것은 엄청난 판타지. 사람에게 있어서는 행복은 무엇인가? 명작, 걸작. 왜 일본에는 이런 걸작 드라마를 만들지 못하나 부러워 죽겠다. 가족을 소중히 지켜야겠다. 그리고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 시청자들이 여전히 이 드라마를 시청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소개한 이 반응들이 모두 오늘 날짜에 올라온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폭싹 속았수다의 뒷심이 그 어떤 드라마보다 강하다는 것은 이 드라마의 끝없는 역주행과 관심으로 방증이 됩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